어, 이거 왠지 될 것 같은데?
了解。
설마? 설마? 왜냐면 탱 주권으로 잡, 안 잡아.
うん。
지금 교포가,
わかり ました。
교포가 하나 남았, 아! 죽, 죽었어.
行ってきます。
되려나? 되려나? 아, 될 것 같아. 대박. 아,
カラスの。
아니, 아까까지만 해도 안 됐단 말이야, 이거. <laughs> 지금 이게, 그니까 팔십오 렙을 찍어가지고 주큐를 오 단계 해방을 시킬 수 있으니까 주큐는 일단 해방을 시켰고,
ご命令ください。
그리고 근데 와타리는 일단 큐빅 모자라는 건 둘째치고 도체가 백 개, 백 개밖에 없는 거지.
わかりました。
그래서 와타리는 해방 못 시켰는데 일단 주큐가 인자.
ご命令ください。
하, 보고도 일단 육 단계고, 그리고 이제 다음 주가 그 다음 주가 두 배 이벤트니까 삼십 개, 사십 개, 사십 개가 들어오지? 아, 아까 이만 폐 하나 사가지고 백칠십 개고 원래 백육십 개여서 다음 주면 아, 칠 단 찍고 이제, 이제 완전 짱짱맨이 돼서 메테오를 도전해보자 했는데, 아, 이번에 한번 해보고 싶-, 해보고 싶었던 거지. 그래서 아까 이거를 맨 처음에 주큐 와타리 아슈를 했는데 못 깼어. 그래서,
なんや。ご 命令ください。
그래서 아슈 빼고 가리, 아슈가 그 힐, 힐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너무 답답한 거지.
なんや、出前か。
그래서 아까는 교포도 한 다 썼는데도 못 깨서 일단 가리에로 가오 에디션으로 마방에 계속이지만 한번 가보자 했는데 가리에 완전 털렸어. 그래서 트위터에 얘기를 했었는데 탱, 탱 주컨 해보라고 해가지고 탱 주컨으로 하겠다, 하겠다고 합시고 이렇게 바꿔놨는데 주큐도 선봉으로 나간 거지.
ご命 令ください。
근데 아, 또 리트하기 귀찮으니까 일단 주큐 선봉으로 했는데 깼어. 하, 어떻게 이걸 깨냐. 일단 쭉쭉 가보, 가보고 레오스 십 층 못 깨면 못 깨는 거고, 아, 또 한 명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.
ご命令ください。
뭐 일단 해보겠습니다.
ご命令ください。はっ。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。
아, 이거 용량이 없어가지고 중간에 영상 끊길 수도 있겠다.
了解。はっ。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。
아니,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걸?
接近中。
뭐지?
逃しません。
막주큐로 죽고 살아나고 이런 거밖에 방법이 없나?
接近 中。
그 와중에 또 잘못했어.
はっ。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。
아, 됐구나.
逃しません。接近中。
아니, 길을 못 찾아.
はっ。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。逃しません。
길을 못 찾겠네.
接近中。逃しません。ご心配をおかけしました。
어디가 어딘지 내가 어떻게 알아.
はっ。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。接近中。逃しません。了解。はっ。
아,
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。
이게 뭐냐 진짜.
接近中。深く。
공략을 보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어려워. 처음 보는 맵이잖아 저거.